얼마 전에는 빈지노 씨가 저한테 오셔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더아이콘 찍으신다고 하던데요. 야, 유명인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뭔가 거꾸로 된 것 같은 느낌? 예, 너무 행복해요. 저는 은행골 신사점 점장 이윤섭이라고 합니다.
은행골이라고 하면은 보양식 이름.
보신탕 분위기는 좀 나죠. 저희 가게는 인테리어는 빈티지한 스타일인데요. 음식의 맛에 초점을 둔 가게입니다.
손목에 스냅 같은 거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.
이제부터 이제 무림 비급이 밝혀지나요? 딱딱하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회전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좀 색다른 걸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밥은 이렇게 돌아가고요. 이렇게 찍고 여기서 이제 공기층 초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건 미스터 초밥왕에 나오는 건데요. 잔재주를 한번 부려봤습니다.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네요. 아래를 밀어서 들어 올려요. 들어 올리면 왜 부서지지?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<laughs> 다시 가겠습니다. 이게 아니잖아. 아래를 밀어서 잡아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. 드셔주실 분이 필요한데 어느 분으로 할까요? 먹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. 리액션 좋을수록 서비스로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.
너무 맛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더 아이콘에 나왔는데 저희 가게에 안 오셨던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촬영 제보에 들어오신 다음날 실제적으로 남주혁 씨가 왔었어요. 참 좋은 방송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정말 남TV를 하길 잘했다.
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.
진짜 맛있네요.
괜찮으세요? 감사합니다.
비스트의 기광 씨라고 친구인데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왔거든요. 정말 맛있네요. 일본 가면은 얘기를 나누면서 이게 먹는 게 묘미거든요. 되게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.
형처럼 동생처럼 가족처럼 운영하는 게 원칙이라서요. 편하고 맛있게 그런 컨셉으로 가고 있어요.
형처럼 이제 앞으로 네, 자주 오겠습니다.
<laughs> 영광입니다. 저는 뭐 동료분들을 소개해서 같이 오시는 분들이 넣으시자마자 너무 맛있다 이런 표현을 해주실 때 일의 보람도 느끼고요. 제일 행복합니다.
가장 기억에 남는 멘트나 그런 게 좀.
모델 아이린이라는 분이 계신데 3년 가까이 되셨거든요. 지금도 딱 넣으시면 너무 녹아요 막 그렇게 표현을 하세요.
정말 특별해요.
은행골TV라는 더아이콘 방송을 보시고 오신 분들에게는 맛있는 서비스를 모든 분께 드리는 걸로.
모든 분께
네. 안 되나? <laughs> 더아이콘 너무 많이 보잖아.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약속!
실제로 오늘 처음 오신 거 맞나요?
아, 정말 처음. 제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어가지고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얘기 들으셨구나. 연기를 좀 더 열심히 하는 걸로 네, 하겠습니다.